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 성능, 더욱 강력한 파워, 그리고 강한 내구성까지. 두산인프라코어의 초대형 굴착기 DX800LC-7. DX800LC-7에는 한 단계 진보된 전자제어 메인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EPOS의 전자신호를 통해 메인 펌프 각 회전부의 사판 각도를 개별적으로 제어하며, 이를 통해 각 디바이스에 필요한 유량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공급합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연료 소모가 줄어드는 동시에 더 높은 힘과 속도를 발휘함으로써 최고의 생산성을 제공합니다. 메인 컨트롤 밸브의 유로는 보다 넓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유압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유속이 증대되어 더욱 향상된 움직임으로 생산성을 높이며 연비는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작업 중 실린더의 급격한 조작이 발생되면 cavitation이라는 진공 현상이 발생되어 유압 시스템을 손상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전자 제어가 가능한 EPPR 밸브가 유로의 넓이를 상황에 따라 최적화할 수 있도록 제어합니다. 작업 조건에 맞는 최적의 기술 구현을 통해 유압 시스템의 손상을 예방하고 장비의 컨디션을 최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계적인 메인 펌프 컨트롤러는 작업 부하의 변동에 완벽하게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DX800LC-7의 전자제어 메인 펌프는 급격한 작업 부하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운전자가 원하는 동작에 맞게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여 더 빠르면서도 정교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DX800LC-7은 선회와 붐의 속도를 운전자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업 시 선회의 비중이 많은 경우 선회 우선 모드를 선택하면 MCV2에서 공급하는 유량을 선회 device에 집중시켜 회전 속도를 높일 수 있으며, 선회의 비중이 적은 작업일 경우 붐 우선 모드를 선택하면 MCV1-2에서 공급하는 유량을 붐 실린더에 더 집중하여 붐 작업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운전자의 성향 및 작업 환경에 따라 적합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러한 기능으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DX800LC-7에는 Intelligent Boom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장비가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붐에 공급되는 유량을 조절합니다. 따라서 평탄화 작업이나 브레이커 작업 시 보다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충격을 줄여 장비의 수명을 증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DX800LC-7의 스윙 베어링에는 교차 방식의 롤러를 적용하였습니다. 베어링 내 롤러가 교차되어 배치되어 있는 방식은 볼 베어링 타입보다 접촉 면적이 넓어 무게가 쏠리는 고하중 작업에도 파손의 위험 없이 더 안전합니다. DX800LC-7은 heavy duty 타입의 sprocket을 적용하여 장비의 내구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또한 heavy duty 타입의 고효율 에어 클리너를 적용하여 2단계로 흡입 공기를 여과합니다. 1단계 필터는 독특한 형태의 사이클론형 디자인으로 공기를 빠르게 회전시킨 원심력을 이용하여 매우 높은 효율로 대부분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2단계에서는 2단 구조의 카트리지 필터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여 깨끗한 공기만을 엔진으로 공급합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리는 장비 DX800LC-7으로 자신있게 작업하시는 고객의 모습을 두산은 기억하겠습니다. 두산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